네, 반갑습니다. 네, 주식팩토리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산타 랠리 좀 기대하면서 장 진행되고 있는데 많이 올랐어요. 2800선이 코스피 돌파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12월 24일 2시 47분 흘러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네이버 카페 오픈카톡방에서 우리 주식팩토리 세력 수급 분석 선두주자 주식팩토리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성투하고 싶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어제 핫한 종목이었죠. 어제 핫한 종목 LG전자입니다. LG전자. 여기 카페 들어오시면 저희가 LG전자 뿐만이 아니고 다른 종목들도 분석해 놓은 것도 있고, 실제 우리가 하루에 많이는 아니지만 요청이 들어오는 종목 수급도 봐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 많이 이용하셔서 저희를 많이 이용해 주셔야 돼. 이용하셔서 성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G전자, 어제 대박난 LG전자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12월 초에요. 한번 저희가 유튜브도 방송을 했었고, LG전자도 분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시면 되실 것 같고, 기본 12월 초에 분석했던 거와 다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제 어떤 테마가 있었고 어제의 수급 상황이 어떠했는지, 그리고 향후 이 LG전자의 주가를 좀 LG전자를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될 건지, 이런 것들에 좀 포인트를 맞춰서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업개요 18조 7천억 정도 되는 코스피 19위 기업입니다. 12월 초만 하더라도 시가총액 15조 정도 되는 코스피 22위 기업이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주가가 급상승하면서 급등하면서 이렇게 코스피 20위 안으로 들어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업 부분 TV 생산한 사업, 이동 단말을 생산한 사업, 생활 가전제품을 생산한 사업, 자동차 부품을 제조하는 사업. 자동차 부품은 사실 그렇게 막 이 조명을 받지 못했는데 이번에 자동차 부품으로 대박 난 것 같습니다. 이런 사업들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사업들이죠. 그런 제품들이 많이 있죠. 그런 사업들 하고 있습니다. 재무건전성 저번과 똑같습니다. 꾸준한 매출 보이고 있고, 현금률은 양호하고, 좀 떨어진 부분도 있는데 양호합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투자활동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채 상환 작년부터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기본 부채 비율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기업입니다. 신용등급 AA 기업입니다. 재무건전성 좋습니다. 이번에 테마가 붙은 걸 보니까, 어제 테마가 붙은 걸 보니까 기본적으로 LG전자 자동차 부품 영역에서 마그나라는 세계 자동차 부품 관련된 2위였는데 한 3, 4위 정도까지 내려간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그런 마그나라는 회사와 LG전자가 같이 합작을 한다. 합작을 해서 이런 이 전기 자동차, 지금 전기 자동차 많이 뜨고 있죠. 전기 자동차 시장에서 테슬라부터 해가지고 많이 뜨고 있는데 애플도 뛰어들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전기 자동차 부품 관련돼서 마그나라는 회사와의 합작도 호재가 있었고, 실제 애플에서 자동차를 뭐 만들겠다 뭐 이렇게 발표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은데 실제 자동차 시장이 워낙 크고 전기 자동차가 워낙 대두가 되다 보니까 애플에서도 내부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대부분 다 알고 있죠. 그런데 실제 애플과 같이 협약을 맺어서 이 진행된 회사로 마그나와 LG전자의 그런 합작 회사, 뭐 마그나 뭐라고 하던데요. 2021년 7월 정도에 분할돼서 이렇게 회사를 만든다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LG전자가 자동차 부품만 하는 그런 합작사를 설립을 한다. 마그나라는 회사인데 마그나가 엄청 잘 나가는 자동차 부품 회사다. 그래서 전기 자동차에 좀 이슈가 될 것 같다. 그런데 여기다가 애플과의 그런 계약도 좀 맺어질 것 같다. 그런 기대감으로 실제 없는 테마가 생성된 게 아니고 있는 테마가 형성이 돼서 어제 12월 23일 LG 관련된 LG이노텍, LG디스플레이 다 올랐어요. 올랐다가 조금씩 떨어졌죠. 오늘 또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LG전자 자동차 부품 생산 관련 호재 테마가 형성이 됐다. 그러면 수급을 봐보도록 합시다. 맨 위에는 기본적으로 네, 주도 세력은 60% 보유하고 있는 외국인입니다. 기본적으로 맨 위에 빨간색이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맞죠? 자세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눕혀가지고 좀 보시면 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LG전자가 60%까지 꾸준히 매수를 해왔어요. 그런데 외국인뿐만이 아니고 이 종목은 개인 투자자, 아니 개인 투자자가 아니죠. 기관 투자자죠. 기관 투자자도 3개월 전부터 적극적 매도세를 보이긴 했는데 여기죠. 했는데 실제 여기죠. 했는데 실제 15% 이상 보유하고 있는 연기금도 이 주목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외국인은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려고 했어요. 끌어올리려고 하는데 연기금은 주가를 하락시켜서 재매수 타이밍을 보고 있다. 연기금은 내가 이 정도의 매수를 하게 되면 좀 가격이 비싼데 주가를 좀 내려서 떨어졌을 때 재매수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눈치를 보는 느낌입니다. 느낌이었습니다. 느낌이었었는데 12월 초에 분석한 거죠. 그런데 어제 급등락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외국인의 세력이 더 크기 때문에 LG전자는 꾸준히 꾸준히 주가를 올리다가 어제 갑자기 급등락했습니다. 급등락을 누가 했냐 보니까 여기 보시면 어제 외국인 기관 투자자 전체가 다 매수를 했죠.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매도를 했습니다. 사실 이런 게 저는 굉장히 안타까워요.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은 장기간 보고 매수를 한 거예요. 장기간 보고 지금의 상한가 됐다고 하는 게 아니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오를 것 같으니까 올리면서 매도, 이 좋은 호재를 놔두고 매도를 하는 그런 분위기들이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물리는 분들도 많으셨을 것이고, 뭐 오늘 네이버 증권 LG전자 댓글창 보니까 물렸다 어쨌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이런 부분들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저희 주식팩토리처럼 수급 분석을 한다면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제의 수급 상황은 실제 개인들이 올린 게 아니고 전체 세력들의, 물론 호재도 있었지만 전체 세력의 적극 매수세가 있었다. 그래서 의견입니다. 의견은 지금 현재 급등해서 당분간 조정 공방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또 조정 공방의 그런 날이었죠. 사실 아까 보니까 LG전자도 한 5% 6% 떨어지고 있던데요. 네, 조정 공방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마가 없는 테마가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있는 테마예요. 그래서 장기적 관점으로 투자에 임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 당분간 차익 실현, 워낙 급등했다 보니까 실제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차익 실현하고 어느 정도 빠지면 다시 매수해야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그렇기 때문에 차익 실현을 언제든지 세력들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이만큼 사놨는데 이만큼 올랐어. 그러면은 실제 외국인들의 매수 평균 단가가 많이 낮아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충분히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이익을 볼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정확히 주시하면서 투자에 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움직임을 따라가되 연기금의 움직임도 주시하면서 투자에 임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종목 분석 종목입니다. 추천 종목 아닙니다. 추천 종목은 저희 주식팩토리 카카오톡이나 이렇게 들어오셔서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이러기 때문에 수급 분석을 해야 됩니다. LG전자는 장기적으로 보면 괜찮다. 하지만 당분간 조정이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 종목은 어제 23일날 세력들이 올린 종목이다. 그리고 이런 테마가 있었다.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하고 싶고요. 네, 유튜브 네이버 카페 오픈카톡방에서 우리 주식팩토리 같이 세력들 수급 분석하면서 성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시고 네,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이만하겠습니다.